오늘 말씀은 사사기 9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6절 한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본문 첫 부분 1절에서 6절까지를 보면 아비멜렉이 세겜에서 외가 쪽 친척들을 통해서 세겜의 왕이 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부친의 잘못된 행실을 지켜본 이 아비멜렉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욕망을 품습니다. 그는 고향 세겜으로 가서 외가 사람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반역을 꾀합니다. 기드온의 아들 70명보다 세겜 출신인 자신이 세겜의 왕이 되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하면서 여론을 조작합니다. 그리고 지역감정을 부추깁니다. 세겜 사람들은 이 아비멜렉의 선동 정치에 말려 들어가고 맙니다. 그들은 아비멜렉에게 신전에서 가져온 은 70개로 이른바 정치 자금을 대줍니다. 아비멜렉은 그 돈을 가지고 건달들을 고용을 해서 용병을 삼고 아버지의 고향 오브라에 가서 이복 형제 70명을 바위 위에서 죽이는 참극을 벌입니다. 이 상황에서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이 숨어서 살아남습니다. 요담은 오늘 읽은 본문 후반절 7절에서 15절까지 해서 아비멜렉이 왕이 된 상황을 나무들의 우화를 통해서 비판을 하고 세겜 사람들의 잘못을 책망합니다. 우화는 나무들이 그들의 왕을 세우고자 네 종류의 나무를 찾아가는 얘기입니다. 감람나무, 무화과, 그리고 포도나무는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나무들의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그들은 이구동성으로 자신의 본분을 저버리고 나무들 위에 군림하는 것은 잘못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네 번째 가시나무는 이 세 나무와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그늘에 피하지 않으면 가시나무에서 불이 나와서 백향목을 사를 것이라고 협박합니다. 세겜 사람들이 왕으로 세운 아비멜렉은 사실 왕이 되지 말아야 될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세겜 사람들이 왕으로 세운 아비멜렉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첫째로 이 아비멜렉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비멜렉은 왕이 되기 위해서 혈연과 지연을 이기적으로 사용했고 나가서 매수와 살인까지 저질렀습니다. 이 땅에는 이 아비멜렉처럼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또한 잘못된 목표를 가질 때 우리도 그런 자가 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목적이 잘못 설정되면 잘못된 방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의 목적이 무엇인지 철저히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 목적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거룩한 것이라면 그것을 이루는 그 과정 역시도 거룩해야 됩니다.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려야 합니다. 두 번째로 아비멜렉은 자질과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비멜렉이 70명의 이복 형제를 죽일 때 막내 동생 요담이 가까스로 살아남았습니다. 요담은 그리심산에 올라가서 이 나무 우화를 통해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운 세겜 사람들을 책망했습니다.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를 찾아가서 자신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이때 이 세 나무들은 그 요청을 거절합니다. 이렇게 이 땅에서 누군가를 다스릴 자질과 자격을 갖춘 사람들은 다스리는 자리에 서고 싶어 하질 않습니다. 반대로 그런 자질과 자격을 갖추지 않은 자들은 다스리는 자리에 서고 싶어서 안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옳지 않은 사람도 원하는 자리에 앉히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신의 본분을 알고 충성합니다. 어떤 것에 욕심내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이 아비멜렉은 허풍과 협박을 일삼았습니다. 지도자가 될 자질과 자격을 갖춘 사람들을 분별하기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가시나무와 같이 자신이 만들거나 흉내낼 수도 없는 그늘을 약속하는 허풍쟁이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권력을 잡은 뒤에는 자신에게 대항하는 자들에게 협박과 폭력을 일삼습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그늘이 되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그늘 삼으려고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그늘 삼아야 합니다. 안전을 제공하고 미래를 보장해 주겠다면서 접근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그들이 그런 호의를 베푸는 이유는 뭡니까? 사람은 자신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받기 때문에 사람을 의지하면 많은 배신과 상처를 경험하게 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사람은 변하지만 하나님은 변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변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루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과 일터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본문에 충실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비멜렉이 왕이 되고자 했으나 왕이 되지 말아야 할 사람이었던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 가운데 아비멜렉 같은 자가 나오지 않기를, 아비멜렉 같은 자가 지도자로 세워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각자의 자신 속에 조금이라도 아비멜렉 같은 모습이 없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정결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피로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